날망이니까 그냥 할게요.
혹시 알아요? 해보시.
소리만 지르면 된다고요? 오케이.
일렉버스터!
일레 파스타! 내가 탱커면은 좀 바빠요. 아, 너무 아까워. 아, 너무 아까워. 짜잔, 내가 왔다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아! 나이스. 들어갈게요. 안녕히 가세요.
Nope.
아, 친절한데. 와, 잠깐만. 야, 잠깐만. 날라오는 게 너무 많아. 부셔짜랑. 아, 까미요, 까미요. 야. 안 돼만. 안 돼. 잡아, 잡아, 잡아. 빨리 나와. <laughs> 왜 거기서 쳐다보고 있어? 잡아, 잡아, 잡아. <laughs> 지금 한 대 콩 있지. <laughs> 못 가지. 아, 잠깐만. 나까지. <laughs> 아, 세상에. 놀리다 혼났네. <laughs> 아, 나, 잠깐만. 아, 잠깐만. <laughs> 호사님. 잠깐만. 데려가자. 야, 힐을 너무 많이 준 거 아니야? <laughs> 잘못했어. 야, 보면 안 될 것 같아. 잠깐만. <laughs> 나 무서워. 쾅, 쾅, 쾅. 아, 잠깐만. 내가 스페가 돌아오면 너희 까비요 데려간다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스페가 아직 안 돌았다. 죽여, 죽여. 나이스. 나이스. <laughs> 아니, 야, 먹고 가!
Nope.
안 되지.
Nope.
오, 안 되지! <laughs> 잠깐만. 저거 진짜 아프다고. 후다다닥.
아, 안 돼!
나 못 맞춰. <laughs>
이거 무시예요?
아니, 이게 뭐냐면, 돌피네님 어서오세요.
네.
돌피네님 레이튼 해달라고요?
꼭 해줘야 합니다.
다음 판 해드림. 해,
그 일버 쓸 때마다 일렉버스터 해주시는 건가요?
아니요? <laughs> 무슨 소리예요?
아,
무슨 소리예요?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엘몽님 엘몽님 혹시 일렉버스터 잘한다는 소리 못 들어봤어요?
네, 못 들어봤어요. 얘 안 녹는데?
나이스. 빼고 리스폰 살았으니까 트루퍼 먹자.
뭐야, 나 꼈어. 잠깐만, 나 꼈어. 뭐야.
아, 이분 이제 핵까지
아니,
살짝 빼고. 저희 어차피 상자 안 깨져 있거든요. 아, 깨졌구나.
아, 어쩌.
오케이, 엘리 컷. 우리 엘리 컷이에요. 지금 싸움 불리해요.
아니, 왜 나만 이렇게 걸렸냐?
철거반이.
나 나비 소리 나는데?
뭐야 저거.
아씨, 내가 더 놀랬어.
샬럿 못 나가요.
내가 가볼까?
아! 잡기 왜 안 돼?
어, 어, 어?
한결 피함.
뭐지?
나이스 만개.
아, 이거 가는 게 낫지 않나?
나이스.
응.
유신님이 잘했어.
샬롯도 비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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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
가요. 어휴.
<laughs> 잠깐만, 깜짝 놀랐네.
이번 판 많이 놀래시네.
어,
내가 지킬 거야.
안 아프다, 안 아프다, 안 아프다.
다무.
예. 아이고야. 너무 멀었다.
제이 언제 왔지? 제이? 제이?
좀 먼데?
아깝다. 아, 방금 뭐였지?
별똥별 벽에다 쏜 거 같은데.
<laughs> 아, 기분 탓이에요.
네.
있었음 했죠.
불편하네요. 빨리 보라색 있는 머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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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울프컷 보라색이다. 냐냐는 뭐야? 엉냐는 뭐야?
잠깐만. 너무 아파.
아이고.
아, 아깝다.
아, 야, 내 팽이, 내 팽이, 내 팽이, 내 팽이, 내 팽이, 내 팽이, 팽이,
아, 죽었는데. 아.
와, 저게 올라가네?
팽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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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팽이. 아, 팽이, 팽이.
뒤돌아 때려.
불탄다.
그냥 빼.
<laughs>
빼.
오,
아, 아니 그냥 빼, 그냥 빼, 제발 그냥 빼.
나 날라복이 없어요.
아,
날라보기 없는 게 아니라 그냥 빼면 이겼다. 빼 살았잖아.
그래서 레이튼 어떻게 하는데요?
그 일렉버스터 킬 때 소리 치면 더 세져요.
아, 그래요?
네.
그 이미 영상으로 레이튼 공략법 올리시지 않았음?
맞아. 레이튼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엘렉버스터. <laughs>
일렉 버스터. 우와! 와. 못하겠다. <laughs> 너무 어려워. 기합이 부족하다고요?
아!
안 하려고요. 외치니까 별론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애초에 외칠 수가 없는데, 상황이. <laughs> 분노를 담아서 외치라고요? 아니야, 그럴 상황이 안 나와요, 지금. 아, 진짜. 또 구석이야, 또. 아, 진짜 구석 그만 좀 가라, 진짜.
아이고.
시간 많이 걸리는데?
물어 왜 안 물어?
하나 물었다.
고고고고고고.
일렉버스터 갑니다!
오!
진짜 해주네.
잘 들어갔는데?
<laughs> 때려 때려 무조건 때려.
때려, 때려.
평타 때려 평타. 그렇지 그렇지.
오!
살려주세요.
그렇지.
오, 진짜 좋았는데 방금?
벨저 집 보냈고.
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
벨저 안 보여요. 벨저, 벨저.
와, 이겼다.
봐봐, 일렉버스터 하니까 이기잖아.
아, 맞아.
<laughs>
여태까지 그 안에서 뭐.
아니에요. 진짜.
봐봐, 아니 진짜라니까. 일렉버스터가 이거 음성 인식 효과 있어요. 보이스톡 그걸로. 몰랐구나.
아니에요. 설마요.
살아나와요.
그거 조커팀이 감정해가지고 아 이거는 명품 일렉버스터다 하면은 딱 버프 줘요. 몰랐구나.
아, 진짜 다음부터 레이트 안 해야지.
뭐, 네. 조심. 유낙, 유낙.
유나.
트루버 개피.
일렉버스터 갑니다!
공성 뺏겼어요.
어떻게 양쪽으로 퍼져나갈 수가 있지?
그냥 들어가죠.
뭐야, 쟤 미아래?
어떻게 이겼네.
이겼다, 이겼다. 와, 이겼다. <laughs> 우렁차서 이겼다고요?
그니까
아,
진짜.
우렁 찼을 때부터 계속 이겼잖아요. 한타.
맞아.
아.
진짜라니까.